안녕하세요. 오늘 이 보내주신 의학 텍스트들, 어우, 정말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아, 네.
임신한 엄마의 건강, 특히 그 혈당이 아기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극적인 과정을 좀 파헤쳐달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료를 읽다 보니까 이게 무슨 뭐랄까 한편의 반전 드라마 같더라고요.
반전 드라마요?
네, 뱃속에선 모든 게 풍족했던 거의 뭐 왕자나 공주였던 아기가 태어나는 그 순간에 갑자기 모든 걸 잃은 위기의 생존자가 되어버리는 그런 이야기요.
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진짜 핵심이죠. 보내주신 자료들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담고 있습니다. 산모의 혈당과 태아의 인슐린.
네네.
이 두 주인공이 태반을 사이에 두고 벌이는 복잡하고도 아주 정교한 상호작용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게 어떻게 한 생명의 시작을 거대하고 또 위험하게 만드는지 그 생화학적인 스토리를 한번 따라가 볼 겁니다.
맞습니다. 그냥 단순히 당뇨 산모의 아기는 크더라 이런 막연한 사실을 넘어서요.
네.
왜 아기의 심장이나 폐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왜 그렇게 위험천만한 저혈당 쇼크에 빠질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해결책까지 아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오늘 우리의 미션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반전 드라마의 첫 장면부터 한번 같이 들여다볼까요?
네.
자, 그럼 문제의 시작점으로 한번 가보죠. 엄마의 당뇨, 그러니까 높은 혈당이 어떻게 태아한테 전달되는 건가요? 모든 일의 시작은 바로 태반이라고 들었습니다.
정확합니다. 그 태반을 일종의 국경 검문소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쉬울 거예요.
국경 검문소요?
네. 엄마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은 분자 크기가 작아서요. 이 검문소를 아무런 제지 없이 그냥 통과하는 뭐랄까 프리 패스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그냥 하이패스네요.
그렇죠. 그래서 엄마의 혈당이 높으면 그 높은 농도의 포도당이 그대로 태아에게 막 쏟아져 들어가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네.
엄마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그 해결사, 인슐린은 이 검문소를 통과하지 못한다고요?
바로 그겁니다. 인슐린은 단백질 호르몬이라서 분자 크기가 너무 크거든요.
아, 커서요?
네. 그래서 그 유명한 태반 장벽에 딱 막혀버립니다. 그 결과 태아는 엄마한테서 달콤한 포도당은 계속 공급받는데 그걸 조절해줄 엄마의 인슐린은 받지 못하는 아주 기묘한 상황에 놓이게 돼요.
와.
태아의 몸이 순식간에 그냥 설탕물에 잠긴 것처럼 고혈당 상태가 되는 거죠.
잠시만요. 그러니까 아기 입장에서는 조절 장치 없이 에너지원만 무한정 쏟아져 들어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영양을 많이 받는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아기의 몸 자체가 완전히 다른 생존 모드로 프로그래밍 되기 시작한다는 뜻이네요. 어우, 정말 놀라운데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아기의 몸이 스스로 해결책을 찾기 시작합니다.
스스로요?
네.
넘쳐나는 포도당을 처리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췌장을 뭐랄까 풀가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자기 췌장을요?
네, 췌장에서 인슐린을 만드는 베타세포의 수를 늘리고 크기도 키워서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인슐린을 뿜어내기 시작해요.
와.
의학적으로는 이걸 태아 고인슐린 혈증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그냥 아기가 인슐린 과잉 상태에 빠지는 겁니다. 엄마 몸 안에서부터 생존을 위한 아주 필사적인 적응이 시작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이 과도한 인슐린이 단순히 혈당만 낮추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엄청난 일을 벌인다고요?
맞습니다. 여기서 인슐린의 그 두 번째 얼굴이 드러나는 거죠.
두 번째 얼굴이요?
네, 인슐린은 사실 강력한 성장 촉진 호르몬입니다.
아, 성장 호르몬.
이 넘쳐나는 인슐린이 혈액 속 포도당을 간으로 보내서 글리코겐 형태로 막 저장시키고요.
네.
남은 포도당은 전부 지방으로 바꿔서 몸 곳곳에 쌓아둡니다. 단백질 합성도 촉진해서 근육이랑 장기 크기도 키우고요.
와, 마치 국가 예산이 막 남아도니까 전국의 온갖 SOC 건설 사업을 벌이는 것과 좀 비슷하네요.
하하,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네.
이것 때문에 뇌를 제외한 거의 모든 장기, 뭐 심장, 간, 비장 같은 내장기관들이 비정상적으로 커져요.
아, 정말요?
심지어 인슐린을 만드는 췌장 세포 자체도 비대해지고요. 그 결과 이제 자료에서 보신 것처럼 당뇨병 산모 아기의 약 40%가 4kg이 훌쩍 넘는 부당 중량아로 태어나는 겁니다.
부당 중량아.
네, 말 그대로 풍요의 왕자로 태어나는 거죠.
뱃속에서 10개월 내내 그런 풍요로운 환경, 그러니까 높은 혈당 공급에 완벽하게 적응해 있던 아기한테 탯줄이 잘리는 출생의 순간은 그야말로 세상이 뒤집히는 충격이겠군요.
맞습니다. 비유하자면 수십 년간 유지해오던 대기업의 자금줄이 하루아침에 그냥 딱 끊기는 것과 비슷할까요?
그 비유가 너무나 정확해서 좀 소름이 돋을 정도네요.
<laughs> 태반을 통한 포도당 공급은 출생과 동시에 땡 하고 중단됩니다.
그렇죠.
갑자기 파산 선고를 받은 거랑 마찬가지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파산했는데도 아기의 몸은 여전히 초호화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기의 췌장은 이 사실을 바로 알지 못하고 뱃속에서 하던 대로 여전히 엄청난 양의 인슐린을 뿜어내고 있거든요.
상상만 해도 진짜 끔찍하네요. 들어오는 돈은 없는데 씀씀이는 그대로인 상황이군요.
네. 그 넘쳐나는 인슐린이 혈액 속에 얼마 남지 않은 포도당을 아주 무섭게 빨아들여서 소모시키면서 아기의 혈당이 위험할 정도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네.
이걸 반동성 저혈당이라고 부릅니다. 태어나자마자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는 거죠.
이런 저혈당은 얼마나 흔하게 발생하나요? 그리고 신생아는 아프다고 말할 수도 없으니까 부모나 의료진이 이걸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냥 좀 잠이 많은 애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생각보다 훨씬 흔하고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임신 전부터 당뇨가 있던 산모의 신생아는 25%에서 많게는 50%, 그러니까 거의 둘 중 하나꼴로 발생하고요.
둘 중 하나요?
네, 임신성 당뇨 산모의 신생아도 한 15에서 25%에서 발생합니다. 보통 출생 후 1시간에서 3시간 사이에 혈당이 가장 낮아지고요.
네네.
보통은 48시간에서 72시간까지 지속될 수 있는데 드물게는 최대 7일까지 가기도 해요.
와, 꽤 오래 가네요.
증상도 아주 애매해서 알아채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기가 갑자기 축 늘어지거나 젖을 빨 힘도 없이 그냥 있거나 이유 없이 몸을 미세하게 떨거나 네, 작은 자극에도 깜짝 놀라면서 과민하게 반응하는 그런 신경학적 증상을 보일 수 있죠.
아, 떠는 증상. 들어보니까 문제가 단순히 저혈당에서 그치지 않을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
네.
이 고인슐린 혈증이라는 단 하나의 원인이 마치 도미노처럼 다른 문제들을 연쇄적으로 일으킬 것 같은데요.
네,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이 고인슐린 혈증이라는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지면서 전신에 걸쳐서 다양한 문제들을 일으킵니다.
네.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폐입니다.
폐요? 아니, 혈당 문제인데 왜 갑자기 폐가 등장하는 거죠?
인슐린이 폐의 성숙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아, 방해를 해요?
네, 우리 폐 속에는 수억 개의 작은 공기주머니, 폐포가 있는데 이 폐포들이 서로 달라붙어서 쪼그라들지 않도록 막아주는 폐표면 활성제라는 물질이 있어요.
네네.
뭐 일종의 코팅제나 비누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과도한 인슐린이 바로 이 활성제의 합성을 억제합니다.
아, 그러니까 풍선을 처음 불 때 뻑뻑해서 힘든 것처럼 그 활성제가 없으면 아기 폐가 제대로 부풀어 오르지 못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숨 쉴 때마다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상태가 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당뇨병 산모의 아기들은 신생아 호흡곤란 증후군 발생률이 높습니다. 뱃속에서 고인슐린 환경에 오래 노출될수록 폐성숙이 더 늦어지는 거죠.
잠시만요. 아까 인슐린이 온몸의 성장을 촉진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랬죠.
그럼 근육으로 이루어진 심장도 예외는 아닐 텐데 설마 심장까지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건가요?
네, 그게 두 번째 도미노입니다. 심장 비대죠.
심장 비대.
당뇨병 산모 아기의 약 30%에게서 나타나는데요. 과도한 당분이 당원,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심장 근육세포 안에 차곡차곡 축적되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불필요하게 두꺼워지는 거죠. 심하면 심장벽이 너무 두꺼워져서 혈액을 제대로 펌프질하지 못하는 심부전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아찔하네요. 다행히 이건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고 자료에 나와 있더라고요.
네, 다행히 대부분은 과도한 인슐린 상태가 해결되면서 생후 수개월 내에 자연적으로 호전됩니다.
아, 다행이네요.
하지만 가장 우려스러운 세 번째 도미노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선천성 기형의 위험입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요. 위험성이 얼마나 큰가요?
특히 임신 전부터 1형이나 2형 당뇨병이 있던 산모의 경우 기형 발생률이 일반 산모에 비해 4배에서 많게는 10배까지 증가합니다.
10배요.
네, 태아의 뇌, 심장, 척추 같은 주요 장기가 모두 형성되는 임신 첫 8주, 이 결정적인 시기에 엄마의 혈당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으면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거죠.
아, 주로 중추신경계와 심혈관계 기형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임신성 당뇨의 경우는 좀 다른가요?
네, 임신성 당뇨는 보통 이런 주요 장기 형성이 거의 끝난 임신 25주 이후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시기가 다르군요.
네, 그래서 선천성 기형의 위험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이 지점이 임신 전 당뇨와 임신성 당뇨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죠.
이 모든 과정을 듣고 나니 정말 아찔합니다. 이 모든 위험을 어떻게 관리하고 치료해야 할까요? 이미 벌어진 일을 되돌릴 순 없으니까 역시 최선의 방법은 예방일 수밖에 없겠네요.
맞습니다. 이 모든 드라마의 비극적인 결말을 막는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임신 전 관리입니다.
임신 전 관리? 네. 임신을 계획하는 단계부터 혹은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직후부터 산모의 혈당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신생아의 기형과 합병증 위험을 줄이는 최선의 방법이에요.
네, 보통 지난 2, 3개월의 평균 혈당을 보여주는 당화혈색소 수치를 6.5% 미만, 가급적 6.0% 미만으로 유지하도록 권고합니다.
영화로 치면 비극을 막기 위해 과거로 돌아가서 첫 장면부터 다시 찍는 것과 같군요.
<laughs> 네, 그런 셈이죠. 그럼 이미 아기가 태어난 후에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그 저혈당이라는 시한폭탄을 막기 위한 골든타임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출생 직후는 그야말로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아기는 태어난 지 1시간 이내, 가급적이면 30분 이내에 바로 첫 수유를 시작해야 합니다.
30분이네요?
네, 저혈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미리 포도당을 공급해주는 거죠. 요즘엔 당뇨병 산모들이 출산 전에 미리 초유를 유축해서 냉동 보관해 두는 경우도 많아요.
아, 미리 준비를 해두는 거군요.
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는 거죠.
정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군요. 수유를 했는데도 저혈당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대처하나요?
첫 수유 후 30분 내에 혈당 검사를 시행하고 그 후에도 주기적으로 혈당을 확인하면서 첫 48시간 동안은 혈당이 40mg DL 이상으로 유지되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네.
증상이 없는 경미한 저혈당은 두세 시간 간격으로 자주 수유하면서 관리할 수 있지만 저혈당이 반복되거나 증상이 나타날 정도로 심할 경우 입으로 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거든요.
아,
그래서 포도당 정맥 주사가 필요합니다.
병원에서 링거를 맞는 거군요. 이때도 특별히 주의할 점이 있다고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혈당이 낮다고 해서 갑자기 고농도의 포도당액을 한 번에 주사하면 이게 오히려 아기의 과민해진 췌장을 자극해서 인슐린을 또다시 대량으로 분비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아, 악순환이네요.
그렇죠. 그럼 다시 저혈당에 빠지는 악순환이 생기겠죠.
그래서 마치 가랑비에 옷 젖듯이 적절한 농도의 포도당을 24시간 내내 꾸준히 공급해서 혈당을 서서히 안정시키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이런 힘든 과정을 겪은 아기들의 장기적인 건강은 어떤가요? 보내주신 자료에도 언급되어 있었는데 이 어릴 때의 경험이 평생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내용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그럴 수 있습니다. 자궁 내에서 고혈당과 고인슐린 환경에 장기간 노출되었던 경험이 일종의 대사 기억으로 남아서요.
대사 기억이요?
네. 향후 소아 비만이나 2형 당뇨병이 발생할 위험이 일반 아기들보다 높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뱃속 환경이 평생의 건강 프로그램을 미리 설정해버리는 이른바 태아 프로그래밍 이론이죠.
정말 무서운 이야기네요. 뱃속에서의 몇 달이 한 사람의 평생 건강 청사진을 그려버린다는 거잖아요.
네. 이건 성인이 된 후 개인의 의지나 노력만으로는 쉽게 바꿀 수 없는 뭐랄까 출발선이 정해지는 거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산전관리 기술과 신생아 집중치료, 그리고 산모 교육의 발전 덕분에 최근 수십 년간 당뇨병 산모 아기들의 전반적인 예후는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철저한 관리가 아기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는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산모의 높은 혈당이 어떻게 태아의 인슐린 공장을 과잉 가동시키는지, 그리고 그 결과 아기가 거꾸로 태어나고 출생 직후 위험한 저혈당에 빠지며 심장과 폐에까지 영향을 받는 일련의 과정을 깊이 파헤쳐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비극적인 도미노를 막기 위한 의학적 노력, 특히 임신을 계획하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그 철저한 혈당 관리라는 첫 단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건강 이야기는 과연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어른이 되어 처음으로 건강검진을 받은 날일까요? 아니면 당신이 기억조차 하지 못하는 당신 어머니의 뱃속에 있던 바로 그 순간부터였을까요? 어쩌면 우리의 건강은 성인이 된 후 우리 자신의 선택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세대에 걸쳐 이어져 내려오는 더 긴 서사의 일부일지도 모르죠.